이 본인의 운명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도 들어갔지만 본인의 의지가 지금은 더 강해진 거죠.
네.
이제 이걸 받아들이는 걸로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인물 신점 한번 요청드릴 거고, 이 사람의 사주를 보고 선생님이 느껴지는 기운이라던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 것 같은지 그런 부분들 말씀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앞날을 봤을 때 좋은 부분, 나쁜 부분, 그리고 이분은 특히 또 약간 그 뭐 결혼운이라던가 이런 연애 쪽의 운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준비해본 인물은 남성분이시고요. 1971년생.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자가 많이 따르긴 해요.
네.
여자가 없는 걸로 나오진 않아요.
네.
그런데 내 배필로는 자리를 못 잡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요.
네.
집이 이렇게 있으면 내 자리하고 배우자 자리가 있으면 내 자리는 멀쩡하고 지붕도 있는데 배우자 자리는 지붕도 없고 이것도 다 이제 낡은 나무처럼 이렇게 보여져서 자리 자체가 빠지는 자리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네. 어.
그러면은 이게 채우려고 해도 여기서 쏙 빠져버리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음. 네네.
이게 한 가정을 이뤄서 살기가 쉽지 않다라고 나오네요.
음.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쏙 빠지는 자리로 보여져요.
어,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여자는 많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분도 굉장히 까칠해요.
네. 까칠하다고요? 음.
까칠해서 되게 부드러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내가 생각해 놓은 그 틀 안에서만 부드러운 거예요.
네.
내가 울타리를 쳐놨어.
아. 네.
너가 이 안에서 움직이는 건 다 이해해 줄 수 있어.
음.
근데 울타리 밖으로 넘어가려는 순간 너 아웃, 끝. 이렇게 해서 되게 단칼로 자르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조금 뭐 사람을 만나더라도 연하가 오히려 더 잘 맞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연하인 사람이요?
네, 연하가 더 잘 맞아요.
네.
왜냐면 내 컨트롤 하에 돼야 되는데 나이가 이렇게 많다라고 하면은 부딪힘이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나이가 많으면 오래 지속되기도 관계 지속 자체가 안 된다라고 나와요.
음. 어.
그리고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 마음이 열리는 건 어려운데 닫는 게 굉장히 쉬운 분이라고 나와요.
상대방이랑요? 네네.
그러면은 좋아하기까지는 오래 걸리는데 끊어내는 건 되게 빨리 끊어낸다.
어, 네.
그러니까 칼같이 끊어내고 본인은 아파할지라도 끊어내고 그리고 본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분은 금전운으로 봤을 때는 금전 쪽으로는 돈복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어, 네. 음,
그러면은 뭐 금전적으로 본인이 쌓아놓는 것도 크고 뭐 잃는다고 해서 크게 잃는 수전도 없고 계속 쭉 그냥 유지하고서는 키워나가는 성향이 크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뭐 금전적인 걸로 힘든 거는 보여지진 않고, 그리고 건강상으로 보여지는 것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건강한 체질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막 병원을 잘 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네. 음,
아픈 거를 계속 병을 키워서 가야 되시는 분이라 아플 때까지 아, 이 정도는 넘길 수 있어.
어,
아, 이 정도쯤이야.
음,
이러고서 그냥 넘기고 넘기고 하는 스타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50대 후반으로 가면서부터는 건강을 특히 주의하셔야 되긴 해요.
어, 네. 어,
이분은 조금 빨리 아프다라고 하면은 60대 때부터는 건강이 확 떨어질 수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미 50대긴 한데 50대 중반 넘어가고 이제 60대가 가까워오면서부터는 특히 더 관리를 더 열심히 하셔야죠.
네. 음,
관리를 안 하는 걸로 나오진 않아요.
음,
스스로 관리는 하는 걸로 나오긴 해요.
네네.
건강관리는.
이분이 말씀하신 대로 아직 결혼한 상대가 없거든요.
네. 네.
혹시 이 사람이 뭐 혼인이라던가 이런 결혼문이 열려있는 시기라던가 뭐 기회 같은 게 앞으로 좀 있을까요?
배우자가 쏙 빠져버린다고 해서 연애는 할 수는 있어도 결혼한다고 해도 결혼은 안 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네, 네. 아예 안 한다고요?
네.
오,
식을 올리는 게 안 보여요.
오, 진짜요?
그냥 이렇게 살 수는 있는데 오픈하고 사는 걸로 나오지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렇게 자리가 빠지는 자리라고 보여지는 거는 못한다는 뜻이에요.
네.
만약에 하게 되면 금방 헤어지고 비어 있어야 되는 자리란 뜻이고요.
아, 진짜요?
예, 이 자리는 채워지지 않는 자리로 나오거든요.
오, 특이한, 네.
결혼을 안 해요.
결혼 안 한다고요, 아예?
네.
본인의 의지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본인의 운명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도 들어갔지만 본인의 의지가 지금은 더 강해진 거죠.
네.
이제 이걸 받아들이는 걸로 나와요.
아, 받아들인다.
그러면 아, 이제는 그냥 내려놔야겠다 하고선 그냥 받아들인 걸로 보여져요. 그전에는 채우려고는 했었거든요.
어, 네.
그런데 시기가 다 지났어요.
그전에는 어느 정도,
이 사람은 가려고 했으면 40대 때는 갔어야 됐어요.
어, 네네네.
근데 그 기회 놓치고 난 다음부터는 아예 이제 연애를 하더라도 이제 결혼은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나와요.
어, 그럼 평생 이렇게 뭐 본인이 좋아하는 일만, 어,
본인 이게 더 편해요. 네. 그냥 이렇게 연애만 하는 게 이분한테 더 좋게 보여지거든요. 이 사람도 편하고 뭐 상대방은 결혼해서 함께 하고 싶다고 할지라도 내가 편한 내 위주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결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으니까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뭐 하는 일 같은 거에서 뭐 잘 안 풀리거나 조심할 것 같은 건 있을까요?
네. 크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이 돌거나 이런 것보다는 주변의 영향은 있더라도 크게 문제가 있는 걸로 보여지진 않거든요.
네. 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무던하게 유지를 하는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이건 있어요.
음, 네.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는 시끄러워질 일은 있겠다 이렇게 나와서.
주변 사람이요?
네. 그러니까 뭐 지인이 됐든 거기에 같이 휘말리는 것들이요. 이 사람이 뭔가 이슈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슈 속에 그냥 이 사람도 거기에 그냥 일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죠.
어,
직접적으로 뭐 가해자나 피해자가 아니고 그냥 일행으로 이렇게 같이 분류되는 이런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일행으로요.
그러니까 어떤 이슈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 이 사람이 있었다. 이런 이슈는 있을지언정 이 사람이 이렇게 해를 가해서 뭐 크게 문제가 됐다.
네.
이런 거는 보여지는 건 없어요.
음, 그런 거에 휘말렸을 때,
왜냐면 이 사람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아, 본인이야.
왜냐면 이렇게 되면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러고선 본인이 먼저 물러나는 사람이거든요.
네. 아, 그럼 뭐 휘말려도 잘 이렇게 해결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말리면 말렸지 이 시비를 붙이거나 이런 사람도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점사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